배부른 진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먹는 것을 보여주기보다 어, 이천이십 년 고생하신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어떤, 어, 이벤트냐면 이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이 제품이 무엇이다 라고 정답을 맞히는 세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일 탄! 이 제품 뭐게? 최저 가격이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칠백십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도돈 도돈. 하나의 무게는 구십이 그램이다. 도돈 도돈 둥. 칼로리는 삼백팔십이 칼로리입니다. 자, 이제, 어, 여러분께 흔들어서, 흔들어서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제품이 있거든요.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말씀드릴게요. 모양은 사각형입니다. 사각형. 냄새는 아주 달콤합니다. 그리고 맛은 비타민씨가 첨가되어 있다는 맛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먹어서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배부른 진영이의 에이에스엠알 구독자 이벤트 먹는 소리. 어떤 친구들이 좋아할까? 어, 모든 연령층이 다 좋아할 만한, 그리고 특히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이 진짜 좋아할 거예요. 자, 이거를 또 올렸을 때 가장 잘 어울리는 제품은 사이다랑 쿨피스. 쿨피스는, 어, 여러분들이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바방 여기 나가고 있죠.
음?
쿨피스. 복숭아 맛이 있고 파인애플 맛이 있는데 전 파인애플 맛을 추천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제품과 가장 잘 어울리는 인물은 백종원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 소리지?
자, 지금까지 힌트 다 드렸습니다. 흔들어 소리 들, 들려드렸죠. 그리고 무게 구십이 그램, 칼로리 삼백팔십이 칼로리, 아까 먹는 소리 에이에스엠알 들려드렸죠. 모양은 사각형이고 맛은 비타민씨가 첨가된 아주 달콤한 맛입니다. 어, 누가 좋아하느냐, 연령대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고, 하지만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이 가장 좋아할 것 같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을 가장 잘 어울리는 건 쿨피스 파인애플 맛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제품과 가장 잘 어울리는 인물은 백종원 선생님입니다. 굿바이 이천이십 년, 그리고 hello, welcome to, welcome to 아니고 뭐지, hello, 새해 복 Happy New Year, 아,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이천이십일 년 구독자 이벤트 일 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 얘기를 듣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세 분께 이 제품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부른 진영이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어, 성장하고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그런 채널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